괜찮잖아요? 고추털 치고는. 네.
전 이해 못했어요.
Puta! Hola ¿qué tal 꼬미꼬입니다. 저는 스페인어로 이것저것 하는 한량 입죠.
Hola a todos. 안녕하세요, 여러분. EBS 수능 스페인어 강사 유수진입니다.
오, 야. 아, 먼저 어제 우리 수능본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수고했다고.
아,
야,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고, 수능 잘 봐서 서울대 가봤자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잘 봤으면 잘 본 거고 못 봤어도 뭐 상관없다. 띠디.
띵띵띵띵. 아, 벨소리, 벨소리 까먹.
물 마셔도 돼, 물 마셔도 되나요? 물 마셔도 되나요?
예, 초콜릿 드셔도 되고, 물 마셔도 되고, 뭐 필요하신 뭐 전화 찬스는 당연히 안 되죠.
아, 좀 그래요? 전화 찬스 있나요? 전화 찬스? 어, 안 돼요? 어?
거예요?
수능 잘 봤어요?
저요?
네.
저 수시인데요.
아, 수시, 에이씨.
네, <laughs> 수시인데 약간.
아, 수시 여러분들을 비하한 거 아닙니다. 이 사람을 비하한 거예요. 아, 우리 EBS 선생님을 비,
요즘은 수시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EBS 선생님도 다 무시하는 건가요, 지금? 아니, 수시로 대학 간 선생님, 아, 저를, 아, 저를요.
아니, 너를요. 아니, 너를 무시한 거예요. 예, 선생님을요. 예, 예.
네, 시작했습니다.
네, 시작. 자, La verdad es que yo también acabo de llegar.
뭐 동그라미 치시는 분도 있고, 뭐 체크하시는 분도 있고, 동그라미 치시네?
Acabo de, 어, 어, 좀 조용 좀 해주세요, 선생님. 저 시험 보는데.
네? 아, 네, 죄송합니다. 네.
Amargo. 얼마 전에 제가 이거 드립 썼잖아요. 어, 여자애가 나, 나한테 어, 나는 매운 거 안 좋아해서 난 되게 단데 나 좋아? 그러니까 아니, 단 것도 안 좋아. 난 쓴 거 좋아해서 제가 어, 나 아래는 써. 그때 amargo 썼거든요.
아, 빨리 써, 빨리. 그냥 빨리 써.
음, 음, 네, 쓸게요.
지금 빨리 풀면서 써. 아니라,
정답 이 번 찍어! 끝났습니다. 자, 일 번에 요거 너무 쉬, 쉽진 않았다. 사 번 맞죠?
음, 네, 맞습니다.
혹시 제 강의 보셨어요? 또 저는 어.
알파벳 강의 조금. 네. 근데 저 그 이비에스에서 할 수 있는 내용인 거죠?
할 순 있죠. 근데 이제 그 다음에 고소를 당하는 건 알아서.
네. 그 다음에 <laughs> 고소를. 이 번 같은 경우에 강세 발음, 까꼬꾸 세시냐, 가고고 헤히라고 발음이 나느냐, 그 강세나 헤.
음. 오. 음. 음. 담배 펴요 혹시?
아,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저는 아니요.
오, 그 가래를 꿇어 자꾸.
그
랭, lengua, guante.
Guante가 무슨 뜻이죠?
장갑.
아, 그렇죠. 한쪽, 장갑 한쪽.
장갑 써야 됩니다.
네, guantes.
꼭. 안 그러면 그 속도 위반 됩니다.
네? 아, 이해 못했어요. 전, 전, 전 이해, 전 이해 못했어요.
페루에선 guante 나한테 나한테 자, 삼 번 romper hielo 얼음을 깨다.
전 이해 못했어요. 삼 번. 예, 맞습니다. 음, 맞아요.
우리도 ice breaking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확해요.
아, 후레, 후라이팬 놀이 이런 거 하잖아요, 처음에.
그, 처음에 학교 소개팅에서 아!
미, 소개팅 우리 옛날에 기억나요?
질
우리 미팅했었던 거. 아, 요거는 아, 이거는 여기 이제 bien fría 같은 경우가 페루에서 많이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스페인에서 스페인어 배울 때 혼났어요.
네. 어, 왜요?
그거 페루 그 중남미식이다.
어, 근데 그렇게 설명하진 않아요. 예.
어, 나한테 그랬어요, 선생님이.
어, 네, 그렇죠.
사 번이라고요?
그 페루에서 배운 게 맞아요, 그게.
어이, 그러면 그 스페인 선수 내가 저 따져야 되겠네. 그 북스 어학원 그란비아에 있는.
전화하세요, 지금. <laughs> 전화, 전화 지금. <laughs> 그란비아.
이건 뭐 너무 쉬웠어요, 이거.
그렇죠.
Un mi를 어떻게 써?
그렇죠.
해서 그냥 이거는, 이건 뭐야? 이런 문제는.
진짜로 이제 수능에서 원하는 게 요즘에는 의사소통 영역의 문제를 많이 내고자 해요.
음.
그러니까 스타벅스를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표현이에요. 이제 스벅 가면은 네 이름 뭐야?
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는데 수흰 이랬더니 막 스시라고 적어준 거야.
그렇지.
스시라고. 그래서 넌 사람 이름이 어떻게 생선이냐 이러면서 막 싸웠는데 그런 거를 이제 표현할 수 있게 알려주는 거죠.
아, 어, 이거 문제 괜찮은 문제네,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실용적인 문제.
실질적인 문제. 어, 자, 요거는 en qué trabaja.
음.
너 무슨 일 하니? 근데 살짝 좀 띠꺼워요.
네. 왜요?
소개팅 같거든요? 자세 자체가 이렇게 하고서 봐봐요. 너 무슨 일 하니?
어?
여기가 이제 a qué se dedica 요거.
그렇죠. 이제 직업을 물어볼 수 있는 표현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뭘 또 바꿔 쓸 수 있는지 paraphrasing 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오죠.
어, 어. 뭐, 예?
Parafrasear.
Parafrasear?
Parafrasear.
야, 요런 표현들을 중간에 넣는 거는 이제 본인의 어떤 그런 전문가적인.
Frase, frase. 지적이, 지적이면서도 뭔가 전문적인 지식을 조금 이렇게 <laughs>
자, 십 번. 빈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우리나라의 아자아자, 화이팅 이런 거.
아자아자 너무 옛날 거 아니에요?
그런 유가 ánimo 있겠고, mucha suerte.
Ánimo. 음. 그렇죠? 그렇죠. 시험이 너한테 잘 될 거라고 얘기해주고 있으니까.
호, joder.
그거는 이제 일단 비속어, 비속어라서 일단 수능이 안 나오고요.
Joder. 이거 훨씬 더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시험이 나왔다 그러면 화가 나서 그럴 수 있긴 한데,
Joder, que, que te sale de puta madre. 이렇게.
네, 시험에서는 그런 P로 시작하는 또는 흐로 시작하는 거는 예, 나올 수 없어요.
음.
난이 적지 마세요.
아,
미성년자 보고 있잖아요, 지금. 네.
여기 본인 머리가 여기.
예.
와! 평소에 욕 안 하시나요?
네. 욕이요? 예, 안 하죠, 저는.
어?
네.
아까 왜 늦게 오냐고 나한테. 십팔 세 이하는 왜?
아, 침, 지금 욕을 안 하시고 침을 뱉으시는데 저도 침 뱉어도 되나요?
아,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뱉으세요. 잘 뱉잖아요.
<laughs>
왜 십팔 세 미만은 욕을, 욕을 가르치면 안 되죠? 다 하는데.
아직 이제 민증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네, 민증이 <laughs> 요런 문제를 이제 좀 좋아해요.
아, 민증이 나오면은 민증을 보여주면서 puta!
그러니까 평가원에서 그러니까 요런 광고라던가 아니면 표지판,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에 맞게
네. 아, 혹시 그러면은 그 평가원에서 그 배민 지금 협찬 받아가지고 넣어준 건가요, 혹시?
<laughs> 그냥 그런 건 아닌데.
보세요. 여기 하늘색만 칠했는데 뭔가. 자, 십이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Peluquería Lola. ¿En qué puedo servirle? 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래서 머리 자르고 싶어요.
그렇죠.
완벽하네요. 어, 저 이거 머리 어제 잘랐거든요. ¿Qué tal, qué tal.
아, más o menos. <laughs> Bien, bien.
Tu cara, más o menos.
아,
괜찮잖아요? 고추털 치고는?
Te queda bien. Sí. 잘 어울려요.
그냥 무시해버리네요.
잘 어울려.
자, 가볼게요. 손을 잘 닦아야 된다.
그렇죠. 예, 맞아요.
적어도 삼십 분, 삼십 초 동안. 야.
요런 스타일이 되게 수능에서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이게 코로나 때 나오는.
그 좋아한다는 게 누가 수능이라는 게 인격을 부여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수능.
그게 아니라 이제 교수님이랑 이제 현직에 계신 교사 선생님들이 들어가셔가지고 해설이나.
나한테도 연락 올 수 있어요, 저한테도.
어, 아니, 전혀 안, 아니요, <laughs> 아니요.
어, 왜? 자, 가볼게요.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Todos los días 매일 hay que sacar la basura. 쓰레기 버려야 돼.
그렇죠. 쓰레기 꺼내서.
Hoy Ignacio.
어.
잉나시오일 거야 아마. 같이.
이그나시오 아닐 거예요. 이그나, 이그나시오.
이, 이그나시오. 아, 잉나시오 하면 안 돼요?
이그나시오네. 잉나시오, 이, 이그나시오.
잉나시오. 이그나시오. 오케이.
이그나시오가, 네. 어.
야, 확실히 깐깐하네요. 그래서 원래 그래서 선생님이랑 연애하면은 계속 지적질 당해가지고 자기야 손 씻고 밥 먹어야지.
예. 아, 예.
지금 순간 그 느낌 받았거든요. A quién le toca, 누구 toca.
맞아요. 누구 차례냐?
이건 근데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이 표현 자체가.
어, 그쵸. 근데 이제 맞아요, 맞아요.
Tocar라는 거를 보통
그러니까 주요 동사에서 다르게 쓰이는, 그러니까 만지다나 연주하다 말고 이렇게 다르게 쓰이는 표현들을 이제 수능 특강에서 이제 한 문장씩 계속 배우긴 해요, 이거를. 네.
밍은 중국 사람, 훌리안은 페루 사람, 알베르토는 이탈리아 사람.
네. 그렇죠.
아마 제가 볼 때 밍은 한국인이에요.
왜요?
근데 그냥 친구 <laughs> 민수, 민수인데 원래 민수인데 얘도 그냥 친호라고 하는 거야 그냥.
뭐, 민, 민, 아, 민수. 민수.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중국인이라고 많이 길거리에서 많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저 화냈거든요.
저도 사실 스페인어에 약간 불이 붙은 계기가 이제 길 가다가도 자꾸 중국인이라고 하니까 가다가 욕을 하, 이, 어, 욕을 안 하지만 그러니까 <laughs> 욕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어, 어,
막, 막 이렇게 적어가지고 더러운 입을 닫아주세요.
어, 어, 어.
막 이렇게 <laughs> 그렇게 이제 한 개씩 붙여 나가면서 이제 스피드를 조금 이제 붙인 거죠.
이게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분노에서 끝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학습으로.
학습으로.
자, 이십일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Ay mamá. 야, 이건 톤 좋네요. Ay mamá. Tengo un problema. 문제가 있어요.
진짜 문제가, 문제가 있어. 이렇게 <laughs> 목소리가 이런 문제가 있어.
음. Ay mamá. Mamá mamá 몰라요? Mamá mamá 유머?
아, 스페인에 있는 그냥 코믹.
에, 에, 마마마마 시리즈. 우리나라의 뭐 최불암 시리즈 이런 것처럼 뭐 예를 들어 엄마 엄마 애들이 나 머리 크다고 놀려.
아, 내가 못 봤구나.
아이 우리 아들 머리가 어디 커. 자 이거 모자나 쓰고 가서 놀아 하면서 엄마 학교에서 애들이 때려, 때려.
아, 네.
학교 가기 싫어.
학교에서 때로 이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어? 그때 나 왜 때렸어? 근데 미팅 때 그때 <laughs> 미팅 때 산 넘어 산 하자 그러니까 바로 첫 번째 때렸잖아.
제가 언제, 제가 언제 때렸어요, 제가. 아, 때렸다.
음.
진짜 때렸나 보다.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아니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지금. 저기, 남편이 기-, 지금 보면 기다릴 수도 있다고 그랬어.
결혼해줘. 아, 아 그래요? Es que debo presentar un trabajo sobre Cervantes. 세르반테스 작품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해야 된다.
그렇죠?
근데 이거 너무 많아. 맞아요. 돈키호테 제가 현지에서 샀거든요. 오기로 이만해요.
오, 원서, 원서?
어, 절대 읽을 수 없어.
진짜?
진짜 두꺼운데 허세.
번역본 좋은 거 많은데 왜 지금 와서. <laughs> 어, 근데 그 어, 외국어 할 때 그런 것이 되게 중요해요.
엄청 비쌌어요. 오만 원 돈인가? 어.
저도 중남미 이제 한 팔십 일 여행 혼자 갔었을 때 약간 중국인이라고 무시받고 싶지 않은 거지.
어. 어.
나, 날 보면은 되게 큰 중국인이라고 생각할까 봐.
<laughs> 키가 몇이죠?
되게 칠십이 점 오.
어, 네네네.
크니까 그냥 약간 되게 멋있어 보이는 뭐 베로니카가 죽기로 결심했다 막 이런 거, 어, 그거 사가지고 들고 다녔어.
어.
<laughs> 공항, 공항에서.
그러니까 놀리면 때리려고 그걸로 찍어보려고. 자, 그래서 이 두꺼운 책을 읽겠다고 애가 투정 부리니까 엄마가 한 장씩 매일 읽으면은 너는 그걸 다 읽을 수 있어.
Es mucho. 오, 음. Poco a poco 이제 조금 조금씩 가면은 se va lejos, 멀리 간다.
그렇지.
어, 그러면 나머지 일, 이, 사, 오 번도 무슨 뜻인지 한번 저기 해봐요.
Las paredes oyen. 이거는 이제 북한 속담이죠. 벽이 도청을 한다. 내가 무슨 말하든 저기 수령님에게 넘어가서 나의 목을 댕강 해버린다. 여기 코스타리카 이제 나왔네요.
네.
이거 코스타리카를 여러분들 직역하면 정말 아름다운 이름 아닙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코스타리카 뭐죠?
맞아. Costa, coast. 그러니까 해안인데 이제 부유한, 그러니까 rica 해가지고 뭐 자원이 부유하고 풍족한 뭐 해안이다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나라 이름이야 그냥.
어, 맞아. 너무 이름 예뻐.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르면은 그냥 아 코스타리카 이렇게 하겠지만 알면은 그 뜻을 우리가 아는 거지.
그 맞아, 맞아. 근데 여기서 이제 막 느껴지지 않아요? 뭔가 앞에서 두 개는 스페인, 스페인, 카카오, 라틴 아메리카, 코스타리카, 라틴 아메리카, 마지막 문제 chévere 이것도 라틴 아메리카 이렇게 골고루네요.
음. 아 스페인 스페인 아 진짜로?
골고루.
네.
어머, 여기 뭐가 저 왔어요? 어, 자,
아, muchas gracias. 감사합니다. 여기 이제 유부녀 저 따로 저도 이제 제 여자친구 앞에서 지켜보고 있고.
네. 여자친구 앞에 계세요 지금. 예, 계세요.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
아까 전에 저를 여자친구한테 제 이름을 소개를 안 해주시고 그냥 바로 어 유부녀. <laughs> 바로 유부녀.
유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유씨잖아요. 그래서 유부녀.
예, 안녕하세요, 부녀입니다.
어, 여기 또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강의 들어보고 싶어요.
어, 저 이비에스에서 유부녀가 아니고 수진 유부녀 맞는데 그렇죠, 유수라고.
유부녀. 유부녀. 저는 그래서 유수라고 저장돼 있어요. 유수. 음, 유수.
그래서 저도 이비에스에 청산유수 스페인어라고 저장해놨어요.
사실 이것도 제가 보면은 보시겠지만 위에만 밑줄 그었잖아요.
어, 바로 이거 보고 푸셨구나.
그냥 사전 지식으로 이것도 그냥 근데 해가지고 그냥 예, 좀 치사했습니다.
어, 단어를 알아서 바로 풀었구나. 진짜 estupendo 진짜.
예, 오히려 알맞은 것을 찾아야 되는 거라서.
그래서 예. 음흠. 그래서 잠깐 답을 알맞은 걸 고르는 건데요.
어? 틀렸네? <laughs> 틀렸네?
<laughs> 어, 근데 내가 여기 옆에다가 적어놨어. Estúpido 멍청이 말하면서.
이 점짜리인데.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아.
맞는 거 고르냐 틀린 거 고르냐, 이게 내가 배경 지식이 있다고 해가지고 신난다고 막 다 푸니까 그냥 뭐 oh yeah 막 이러면서 틀린 거 고르고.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그렇죠?
왜냐면 아직 아침을 안 먹었거든.
그렇죠.
하니까 여기에 tengo hambre, 배고프다.
그렇죠. 인과관계를 보고서 이제 넣어줘야 되니까 하는 거죠.
음. 근데 만약에 아침 안 먹는 사람이면은 estoy contenta도 되지 않아요? 나 기분 좋아. 왜냐면 아침 안 먹었거든.
어,
그, 아니면은 조금 이 밥을 거르는 사람들에 대한 그 연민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라서 어, 나도 그, 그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도록 밥을 안 먹었어. 나 행복해. 이런 건 오제, 오해의 소지 정말로. 만약에 A가 사이코패스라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는 왜냐면 이렇게 안 하면 왜 사이코패스는 차별하는 거예요? 어, 왜, 왜 우리는 소외예요? 우리는 소수라고 무시하는 거예요? 사이코패스도 인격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어쨌든
아마 그렇게 수능 문제니까 이제 객관적으로 이제 마음이 평온하실 때, 아, 이렇게 풀어도 되겠다라고 생각할 때 이제 착한 마음으로 풀어주시는 게 어떨까.
음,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런 학생들이 혹시 있나요? 평소에? 이렇게 동그라미 열 개 치는 학생이 있나요?
아니면 화났을 때 이제.
아, 그래요? 저는 저를 칭찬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잘했어, 잘했어 하면서.
약간 근데 좀 약간 귀신 부를 것 같은 그런 <laughs> 빨간 색깔로 이렇게.
아, 그래요? 오. 팔 번. ¿Tienes algún plan para este fin de semana? 이번 주말에 계획 있니? 요거 진짜 많이 써먹었습니다. 저는 요거.
어, 맞아, 맞아.
야, 이런 거를 누가 써 하지만 이런 거를 은근히 클럽에서 쓰면 오히려 좋아요. ¿Tienes algún plan para este fin de semana?
아.
오, 너무나 교과서적인 표현을 이런, 이런 공간에 사용한다고? 그래서 오히려 이런 저는 수능 스페인어 같은 거 교과서적이라고 야, 이거 너무 실전과 어울리지 않아.
아, 거의 뭐,
쓰기 나름이거든요.
음, 그렇게 약간 유도리 있게 쓰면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음. 어, 어, 어. 근데 여기 땡땡에 들어갈 것으로 아, 이건 nos.
음. 음, 맞아요, 맞아.
음, 좀 더 어려운 녀석 이런 거 막 나올 수 있는데 저는 요거 좀 쉽게 나온 것 같아요.
오 개년도 나왔던 수능 문제의 이 네 개의 이제 문법 문항을 다 분석을 했을 때 사실 이제 수능 완성해서 강의를 마지막 강의를 할 때 문법 문제에 예상되는 요번에 턴으로 나올 아이들을 이제 약간 찝었단 말이에요.
오, 야. 네. 음. 집었나요?
어, 이십칠 번, 이십팔 번 테마 찝었죠. 현재 분사, 그 다음에 이제 gustar류 동사, interesa, 그 다음에 삼십 번까지.
오, 오, 오.
음, 삼십 번까지 찝었다는.
찍었어요? 학생들한테 연락 왔나요? 선생님 덕분에 맞았어요.
안 왔는데요?
어. 야, 연락해라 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맞았습니다.
자, 여기 맞았고 이제 한 문제 남았어요.
이거 뭐, 자, tenemos que comer bastante flores. 이건 아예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잠깐 그 bastante 맞지 않나 해서 그냥 B
음, 이 bastante는 지금 뒤에 있는 flores를 꾸며주는 형용사라서 tenemos que comprar bastantes flores.
꾸며주는 거예요?
충분한 꽃들을 사야 해.
틀렸어?
정답이 이 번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아, 진짜로?
예. 야, 이거 틀렸다, 이거 틀렸다.
이거, 이거는 너무 어려운 문제인데요?
이 문제 되게 어려운 문제 맞아요. 예.
저 그러면 이 등급이에요?
예, 이 등급이는 서울대 이제 이번에는 좀 어렵겠네요. 예.
재수해야 되네. 확실히 이 앞에 이십구 번까지는 의심했어요. 굳이 왜 왔지?
<laughs>
그 삼십 번 문제에서 마지막에 확실히 명쾌하게 이제 제가 발견하지 못한 출제자 의도까지 딱 발견해 주셔가지고 아, 확실히 선생님은 다르다.
너무, 너무. 네, 아, 아, 그러니까요.
아직 이비에스는 무너지지 않았다. 펭수 이후에 아, 교육 쪽에서 흔들리지 않나 생각했는데 확실히 이제 탄탄하시네요.
<laughs> 아,
자, 우리 선생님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우리 학생들에게 조금 힘이 되는 말 해줘.
예. 제 스승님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제 스페인어를 배우면 지구상에서 가장 멀리 갈 수 있다.
어, 내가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제 스승이세요?
<laughs> 어, 아니에요?
확실히 EBS 선생님이라서인지 말이 청산유수.
유수 지민이요?
강의 이름 청산유수입니다, 여러분들.
유수? <laughs> 청산 유수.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Hasta pronto!
Hasta pronto!